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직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2021년을 맞이해서 모두 다 마음속에 계획과 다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 한편에는 코로나로 깨닫게 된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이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마음 한편에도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이 커진 2021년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시간 이 질문에 대한 어떤 처세술적인 답을 저는 여러분께 드리기보다는 비록 현실은 불확실성으로 가득 찼을지라도 우리 성도는 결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 소망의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룰 것을 약속해 주시면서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곧 땅에 대한 약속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올 때 그 형제의 한 명이었던 하란이 죽게 됩니다. 그 하란의 자식이었던 아브라함에게는 조카가 되죠. 그 롯을 데리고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서 지경의 문제로 아브라함과 롯이 더 이상은 한 지경 안에서 동거할 수 없게 되자 롯이 소돔 땅 지역, 그러니까 요단의 동편 땅을 선택을 하게 되고 삼촌 아브라함은 가나안 지경에 그대로 남게 됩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5절인데요. 제가 14절을 읽고 여러분이 15절을 읽어주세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15절 시작.
아멘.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 사방을 둘러보게 하신 후에 네 시선이 닿는 곳, 보이는 모든 땅을 너에게 그리고 자손에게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 주십니다. 땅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올 때 처음 주셨던 약속이죠. 그 약속을, 땅에 대한 약속을 다시 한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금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느 날 두려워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말씀을 드렸죠. 나는 무자합니다. 그러니까 내 옆에서 가정의 일을 맡아하고 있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나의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그 엘리에셀이 너희 상속자가 될 것이 아니라 너가 낳을 자가 네 아들이 상속자가 될 것이다. 이삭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에 대한 약속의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창세기 15장 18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노니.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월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하나님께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았는데 점점 아브라함의 나이가 늙어서 99세, 이제 거의 100세가 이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점점 어쩌면은 희미해져 가고 있는 시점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17장 7절에서 8절인데요. 제가 7절, 여러분이 8절 읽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8절 시작. 아멘. 내가 내 언약을 세우는데 그 언약은 가나안 온 땅을 주는 것이다. 다시 한번 땅 얘기가 나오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여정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까지 아브라함의 그 일생 계속되는 그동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셨던 그 말씀은 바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아브라함 인생의 발걸음을 인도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사람이 보기에는 아브라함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 것처럼 보이지만 돌이켜서 위에서 바라보면 그 아브라함의 인생은 하나님께 받은 그 약속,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로부터 가나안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내고 인도해 놨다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5장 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브라함이 제 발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냈기 때문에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끌어냈을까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기 때문에, 이끌어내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발걸음을 옮겨서 가나안을 향해서 출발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을 인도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똑같은 말씀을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해줍니다. 레위기 25장 38절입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의 계획과 자기 의지와 결단으로 애굽을 나온 게 아닙니다. 그들은 순간순간 원망하고 불평하고 되돌아갈 생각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계획과 의지로 스스로 애굽을 나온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을 이끌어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해내신 것인데 약속을 통해서 그들을 인도해내셨다라는 거예요. 방금 읽었던 창세기 15장 7절과 레위기 25장 38절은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공통점을 찾아서 표시를 했는데요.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곧 아브라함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러분, 세 번째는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되죠? 여러분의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이, 성도의 이름이.
천국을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예수님의 생명을, 영생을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여러분을 세상에서 이끌어내셨다라는 말씀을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상에서 이끌어내셔서 생명과 천국의 영생의 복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발걸음으로 하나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영생의 약속이 우리를 이끌어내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입니다. 너희가 알아서 발걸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영생을 얻으라 하면 한 명도 하나님께 알아서 나올 인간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어내심이 복인 거예요. 약속을 주심이 복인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이끌어내심의 복을 주셨듯이, 아브라함에게 인도해내심의 복을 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에게 약속을 주시고 인도해내시고 이끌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발걸음을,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이끌고 인생을 인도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인도한 것을 히브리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8절 오늘 본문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요. 여러분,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만큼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불확실성. 여러분, 무엇이 사람을 어렵게 합니까? 매도 일찍 맞아야 된다고, 뭔가 확실할 때 우리 마음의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 우리는 편안해질 수 있는 거예요. 불확실성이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지금 불확실성 앞에 직면한 거예요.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떠나라는 거예요. 이거 순종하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2021년 우리 앞에는 불확실성이 지금 놓여져 있는 거예요. 급변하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세상이 바뀌어갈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우리를 때론 두렵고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그렇다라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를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나아갔다. 아니, 어떻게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이 불확실성 속에서 아브라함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을 이끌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를 히브리서 성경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 믿음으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나아갔다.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믿음으로 나아갔다. 이 믿음으로 대신에 이 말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을 이끌었다. 이 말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나아갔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나아갔다가 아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나아갔다. 믿음으로가 맨 앞에 있어요. 왜 문장 앞에 이걸 집어넣었을까요? 맨 앞에.
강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스스로 갈 바를 모르지만 알아서 계획하고 나간 것이 아니라 어쩌면 아브라함은 주춤하고 망설이고 두려워했을지 모르지만 믿음이 뭔지는 모르지만 그 믿음이 주인 되어서 아브라함을 끌고 갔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주인 되어 아브라함을 끌고 가듯이 믿음이 주인 되어 아브라함을 지금 끌고 갔다라는 거예요. 만약 믿음이 맨 앞장을 서지 않았더라면 아브라함은 떠나지 못했을 거예요. 믿음이 지금 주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나아갔다. 이것을 좀 여러분께 자세히 정확히 저는 오늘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여기서 믿음으로란 말은 정확히 말하면 믿음에 의해서 이 말이에요. 믿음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면 내가 믿음을 가져서라고 우리가 많이 국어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 나는 믿음이 없으니까 내가 결단하고 의지를 갖고 다짐해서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내가 가지고 이런 의미로 우리가 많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이 믿음으로란 말은 어떤 의미냐? 믿음에 의해서. 여러분, 이거 수동태입니다. 그렇죠? 내가 남을 미는 건 능동태입니다. 능동태. 근데 다른 사람이 나를 밀어서 내가 이렇게 밀려가는 건 수동태입니다. 여기서 믿음으로 이 말은 뭐냐? 아브라함이 능동태 주인이 아니라 믿음이 뭔지는 모르지만 믿음이 능동이 되어 주인이 되어서 아브라함을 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밀려가는 수동태의 상황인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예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말하고 싶진 않지만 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나이 분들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영어로 제가 표시를 해왔어요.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갖고 결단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능동적으로 나아갔다는 얘기가 지금 아니에요. 히브리서는 믿음에 의해서, by faith, by 믿음, 믿음에 의해서 아브라함이 지금 밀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에 의해서. 그게 믿음으로예요. 즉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함에도 가나안 땅으로 나아갔다는 이 말은 아브라함이 스스로 확신하고 결단하고 의지를 굳게 해서 스스로 발걸음을 옮겨 나아갔다는 말이 아니라 믿음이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강권적으로 이끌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와 가나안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아브라함을 이끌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을 이끌었듯이. 여러분, 기억해 봅시다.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브라함의 일생 동안 늘 함께하고 그의 발걸음을 이끌었던 것이 무엇이라고 했죠?
무엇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만들었다고 했죠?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던 그 약속이 무엇이죠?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인도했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믿음이 뭔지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믿음은 무엇이냐? 믿음은 인간의 자기 확신과 결단과 의지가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여러분이 확신하고 결단하고 이렇게 해야지 하는 게 믿음이 아닌 거예요. 만약 그 믿음으로 여러분 구원을 받는다고 치면 여러분 구원받을 자신 있어요? 우리의 결단과 확신과 의지로 구원받을 사람이 있어요? 우리 생각은 아침과 저녁이 달라요. 작년과 올해가 달라요. 젊었을 때와 나이 들었을 때가 달라요. 사람의 생각은 시시각각 변해요. 이렇게 변하는 우리의 의지와 결단으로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을 자가 어디 있겠느냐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의 확신과 결단과 의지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무엇이냐? 우리에게 주신 땅을 주시겠다는, 영생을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신실하심을 성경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땅을 주시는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 또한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가 아브라함을 이끌고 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 아브라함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믿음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고 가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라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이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원어는 적혀 있어요. 하나님의 믿음, 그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면 우리 안에서 주어진 그 약속과 선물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은 시시각각 변하지만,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다른 말로 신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은 신실하심이다. 믿음은 신실이에요. 요한계시록 2장 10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 시작. 아멘. 그죠. 예전 성경은 면류관이라고 있었는데 관이라고 하니까 왠지 별로 이렇게 확 다가오지 않네요. 면류관 이래야 뭔가 <laughs> 다가오는데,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이걸 뒤집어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지 않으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드릴게요. 어느 정도까지가 어느 정도면 죽도록 충성하는 걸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정도의 수준이 죽도록 충성하는 것일까요? 죽도록 충성해야만 우리가 생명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충성이란 말은 피스토스라는 말인데 이것은 신실하다란 말이에요. 여기서 죽도록 충성하다 해서 죽도록은 죽기까지, 다른 말로 말하면 끝까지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은 끝까지 신실하라 이 말인 거예요. 처음 모습과 끝 모습이 같아라. 시작을 했으면 끝을 맺어라. 처음과 끝이 같아라. 끝까지 신실하라. 이것이 바로 죽도록 충성하라예요. 근데 이 죽도록 충성하가 어감이 왠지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오죠. 몸이 부서지도록 헌신하고 봉사하는 걸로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내 몸으로 열심을 가지고 몸을 헌신하는 것을 우린 죽도록 충성하는 걸로 착각을 해요. 물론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로서 우리는 몸이 부서지도록 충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자발적인 심령을 주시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억지로는 하지 마세요. 하지만 이 생명과 연관된 죽도록 충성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헌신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신실하라는 그 말씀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신실하신 분은 누구예요? 사람들 중에 처음과 끝이 같은 변함이 없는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처음과 끝이 같은 변함이 없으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신실하신 분이신 거예요. 신실하다 이 단어는 아무한테나 붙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여드리는 형용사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왜? 하나님은 처음과 끝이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무엇이 처음과 끝이 같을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구원이 처음과 끝이 하나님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아브라함처럼 생명의 약속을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주신 처음부터 그 약속을 이루는 끝까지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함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복인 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 봐서, 우리가 부족해서 하나님이 그 마음이 변하셔서 처음에 약속을 주셨지만 약속을 하나님이 스스로 파기한다면 굉장히 두려운 거예요. 굉장히 두려운 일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과 생명과 하늘의 땅을 주시겠다는 이 영생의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끝까지 그 약속을 지켜서 마침내 성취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무엇이냐? 하나님 스스로가 끝까지 신실하게 네 안에서 생명으로 역사하셔서 너희를 신실하게 이끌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처럼 이끌고 가기 때문에 그 결과 너에게는 은혜와 상급으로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다라는 축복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축복의 말씀. 같은 말이지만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인본주의가 될 수 있고 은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처음과 나중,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과 나중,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은 역사의 시작과 끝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역사의 중심에는 바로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자기 전에 침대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우주의 크기에 관련된 유튜브를 봤어요. 우주가 너무 큰 거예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내한테도 보여줬어요. 너무 신기해서. 이거 봐봐, 우주 정말 커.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왜 갑자기 우주 타령이래? <laughs> 나한테. 너무 큰 거예요. 근데 그 넓은 우주 속에서 여러분을 하나님이 지목하시고 여러분에게 생명의 약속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주의 역사는 여러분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운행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굉장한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을 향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어주셔서 신실하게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이루심으로 그 약속으로 아브라함을 이끌고 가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생명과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끝까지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과정을 성경에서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믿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로 나아가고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그저 우리 인간의 확신과 의지라면 아브라함은 사실 믿음이 없었던 자예요. 우리랑 뭐 수준 별반 다를 바 없어요. 창세기 17장 16절 한번 보세요. 17장 16절 17절인데요. 제가 16절 여러분이 17절 읽어주세요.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 나리라. 17절 시작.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99세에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딱 주시니까, 사실 그 이전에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실 때 이미 자손의 약속을 주셨으니까 아들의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100세가 되었을 즈음에 아브라함에게 아들 약속을 해주시니까, 어쩌면 그 전에 믿었을지 모르지만 75세쯤 됐을 때는, 이제는 99세쯤 되고 아내에도 이제 거의 많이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브라함이 그 얘기를 듣고서 웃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듣는 거예요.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근데 약속을 받았는데 웃는 거예요. 아니, 100세나 된 내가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 또 내 아내 사라도 이렇게 늙었는데 아들을 낳는다고 웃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웃고 또 누구도 웃었죠? 여러분, 이게 어디 믿음이 좋은 모습입니까? 인간의 확신이 믿음이라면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는 자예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모습. 너희가 다짐하고 결단하고 의지를 가져라, 확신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있고 스스로 믿을 수 있는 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웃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18장 14절, 우리 마지막 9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약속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약속 앞에 밑줄을 보셔야 돼요. 아, 밑줄이 아니죠. 빨간 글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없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너는 웃고 있지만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는 이 약속은 늙은 너와 네 아내가 이루는 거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을 준 누가 이룬다? 능치 못한 일이 없는 나 여호와가 이룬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이 약속을 스스로 못 이루는 인간 아브라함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 그것을 성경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성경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계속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안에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그 신실하심, 그것이 믿음이며, 그 하나님의 역사와 신실하신 그 믿음이 여러분 성도 안에서도 지금도 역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했던 질문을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께 다시 드리기를 바랍니다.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2021년을 연약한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 답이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세상에서 처세술을 얻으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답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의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부르셨으며 어떻게 약속을 주셨으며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그 일생을 보면 이 불확실한 2021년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도의 인생과 발걸음은 여러분 스스로 계획하고 여러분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약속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 다시 말하면 믿음이 여러분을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1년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결단하는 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이 나를 이끌고 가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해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다짐하고 계획했사오니 이 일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물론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더 중심은 어디에 가 있어야 되냐? 하나님, 나는 갈 바를 알지 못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 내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을 이끌고 간 것처럼 내 2021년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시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지난 2020년 내가 길을 안다고 스스로 내 생각과 힘으로 사는 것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알고 보니 나는 갈 바를 전혀 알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너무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으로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이끌어내시고 그 인생을 매 순간 인도하신 것처럼 2021년은 하나님께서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이끌리고 인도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